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는 경험과 직무를 연결짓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제가 문과생들이 가장 많이 쓰는 영업관리 직무를 예시로 들어서 어떤 역량이 있으며 그 역량에 어떤 경험을 넣으면 좋을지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그러면은 성장 환경은 어떻게 작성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 성장 환경을 묻는 기업은 많진 않지만 종종 은행권이나 그 외 대기업에서 천 자에서 천오백 자 정도로 성장 환경을 작성하라고 하는 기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는 보통 오백 자씩으로 해서 소재를 두 개 내지 세 개로 정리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말은 뭐냐, 성장 환경에서 내가 어떻게 성장했냐가 아니라 내가 직무가 되기 위해 어떤 역량을 길러왔냐를 요구하기 때문에 이런 문항을 냈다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천 자, 천오백 자로 혹은 뭐 칠백 자, 오백 자로 성장 환경을 요구할 때 어떻게 작성을 해야 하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장 환경을 작성하실 때 주의사항입니다. 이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반드시 대학 이후의 경험으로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고졸이신 분들은 결국은 최종 학력 이후의 경험 혹은 근무를 하셨던 분이라면 근무 당시 경험으로 작성을 해주시면서 내가 어떻게 성장을 해왔다, 그 성장 과정에서 어떤 걸 배워왔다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바로 나와 있네요. 나의 성장 환경이 아닌 기업에서는 여러분이 지원자가 어떤 가정 환경에서 어떻게 자랐는지는 궁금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게 궁금한 게 아니라 직무로서의 성장 환경이 궁금한 거기 때문에 최종 학력부터의 직무로서의 성장 환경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종종 자신의 이야기를 서사로, 내가 어떻게 태어나서 어떤 가정 분위기에서 자랐다라고 서사로 작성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게 아니라 두괄식 작성법 강의 참고하셔서 두괄식으로 어떤 역량을 배우고 어떤 성과를 냈다, 역량을 배웠다로 이어서 작성을 해주시는 게 바로 성장환경 작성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성장환경 작성 방법 첨삭을 어떻게 제가 진행을 해드렸는지 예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첨삭 전에는 많은 분들이 성장환경을 이렇게 주세요. 우리 가족은 화목해요. 우리 가족은, 가족은 아버지는 뭐 엄격하신데 어머니는 다정하셔서 그 안에서 내가 협상을 하면서 자랐어요. 이런 식으로 가족 분위기를 언급하시는 분들 계셔주셨고요. 그리고 예전에 아버지가 어떤 가게를 하셨는데 그때 내가 뭘 배웠다, 이렇게 작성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중학교 시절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일어났다. 이런 식으로 정말 내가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작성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만약에 이 경험이 차별화가 된다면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경험이 차별화되지 않는 경험이기 때문에 이런 경험은 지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어떤 답변을 지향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첨삭 후에 제가 어떻게 진행을 해드렸냐면 제가 계속 앞선 강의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대학 당시 어떤 경험을 통해 직무 역량을 쌓을 수 있었다. 어떤 인턴 활동을 통해 배울 수 있었다. 직무 역량을 배울 수 있었던 활동을 두 갈씩으로 기재해주, 기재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내가 어떤 경험과 어떤 인턴, 어떤 근무를 통해 직무로 성장하기 위한 역량을 배웠다는 것을 두 갈씩으로 작성해 주시고 풀어주시는 게 바로 성장환경 작성 방법입니다. 이렇게 가족 분위기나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닌 직무로서의 이야기로 성장환경을 첨삭을 진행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이 이거에 관련한 경험을 구체적으로 묘사를 해주시고 여기에 에이치이에스에 맞춰서 결국 입사 후 어떻게까지 하겠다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이거야말로 기업에서 원하는 자기소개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실제로 첨삭했던 이야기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낯선 사람과도 쉽게 친해질 수 있었고 덕분에 학창시절, 학급 인원, 학급 임원 이거면은 아마 중고등학교 시절의 얘기겠죠. 이거는 이분은 실버, 고령 고객을 위한 행원이 되겠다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이셨어요. 자, 이 부분에서 문제가 뭐였냐면 일단 이거는 그냥 부가적인 부분인데 저는, 저희는 이런 부분은 지양을 해주세요. 어차피 본인 자기소개이기 때문에 일기와 마찬가지로 굳이 저라는 단어를 안 써도 알 수 있거든요. 저는 이란 단어 최대한 빼주시고요. 결국 이분이 강조하고 싶었던 거는 낯선 사람과도 쉽게 친해진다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거를 다른 소재를 여쭤봐서 이렇게 바꿔드렸어요. 자체적으로 지역 내 경로당 잔치를 통해 다양한 고령 고객과의 소통의 창구를 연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분의 지원 동기인 입행 후 포부인 실버 고령 행원 고객과의 실병, 실버 고령 고객을 응대하는 행원이 되겠다와 연관지어서 작성을 해드린 거죠. 설마 내가 이런 입행 후 포부가 없었다고 할지라도 이 경험을 씀으로써 여러분의 구체화되지 않았던 입행 후 포부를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실 수가 있게 되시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같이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성장환경 글자 수가 많아요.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어떻게 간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이 다른 자기소개서에 작성했었던 같은 직무지만 다른 기업의 자기소개서에 작성하셨던 소재를 갖고 오셔서 역량 강조형으로만 바꿔주시면 어렵지 않게 작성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 성장환경으로 쓸 수 있는 경험은 무엇인지, 역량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찾아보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